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3 본문과 설교. 행 20장 1에서 6절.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아멘. 설교 제목 바울의 사역은 계속되고. 1. 바울의 소원. 바울은 자상한 마음을 지닌 사람이었기에 주님의 도우심으로 세운 교회들을 적어도 한 번은 더 방문하고 싶었습니다. 교회들을 방문하여 말씀으로 자란 모습을 확인하고 연약한 부분을 세워주고 싶었습니다. 그러한 모든 교회들을 돌보는 일은 바울에게 가장 중한 일이었을 뿐만 아니라 가장 큰 기쁨이기도 했습니다. 2. 바울의 기쁨. 바울은 디도가 가져온 소식을 접하고서 기뻐하였습니다. 5 75-7. 고린도 교회의 형편이 회개하고 서로 화해하는 형편이어서 격려를 받을 만하다고 디도의 보고를 받았습니다. 5 79-12. 디도의 이 보고를 받고 바울은 크게 기뻐하여 고린도 후서를 기록하여 디도편의 고린도로 보냈습니다. 3. 바울의 방문 목적. 바울은 여러 교회를 방문할 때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을 격려하고 강하게 하고 그들이 주님 앞에 진실하게 서도록 하여 능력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예루살렘에 있는 궁핍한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모금을 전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롬 1525-27, 고전 161-9, 고후 8-9장. 선교 여행길에 여러 위험과 역경들이 있었어도 주님께 사로잡힌 바울의 사명이 그 모든 것들을 이겼습니다. 아멘.